850만 원 다시 계산, 이렇게 계산이 안 된다고. 이걸 다, 여기 것도 다 다르고 하니까. 자, 잘 생각해봐. 요 50만 원인데, 이 50만 원이 여기 들어가 있단 말이야.
예.
그 50만 원은 사실 이자를 12번 받아, 아니, 이거. 11이야, 11. 12개월이니까 11이야. 10개월이 아니라 12개월이야. 이 50만 원은 내가 이자를 12달치 받은 거야. 50만 원을 생각해보면. 이자를 11번 줬다고 생각하는 거지. 12번 받은 다음에 11번 줘버린 거잖아. 그러면 한 달만 이자가 된 거지. 처음 달에 빼서 쓴 돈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원래 그런 뜻은 아니고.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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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이 안 되니까. 용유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저 이해했어요.
도현이 나중에 영상 보면 돼.
아, 이해했어요.
아, 뭐? 너 설명할 수 있어?
이해했어요. 저요?
문제가 뭐야? 너 문제만 설명해봐, 그럼. 문제만.
아, 50만 원씩 뺀 거 아니에요?
뺐어.
1,000만 원 넣은 다음에.
이거 빼서 쓰고, 빼서 쓰고, 빼서 쓰고 한 거야.
이해했죠. 다 들었어요.
근데 도현아, 내가 돈을 빼서 썼는데 왜 이자를 받아?
아, 돈을 빼서 쓴 건데 왜 이자를 받냐고요?
지금 지우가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 비슷한 질문을. 자, 이거 이자를 받고 있는 거예요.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이자 받는 게 아니고 이 돈을 이자를 12번 다 계산해버렸다고. 귀찮으니까.
아,
이 돈을 12번 계산해버렸으니까 빼줘야지.
그지.
자, 지우야 봐봐. 이 1,000만 원 중에 1월 말에, 얘는 1월 초에 넣었단 말이야.
예. 예.
내가 50만 원을 뺐어. 50만 원을 뺐어. 1월 말에. 그럼 이 뺐은 이 50만 원은 은행에 몇 개월에 들어가 있던 거야?
한 달.
한 달 들어가 있었던 거지.
예.
한 달치 이자가만 계산되는 거야.
예.
처음에 뺐은 돈은. 그럼 이 돈은 2월 말에 뺐어. 2월 말에. 그럼 얘는 은행에 몇 개월 있었던 거야?
두 달.
두 달치 계산만 해야 돼, 얘는. 근데 그걸 따로따로 다 하기가 힘들다고.
예.
그래서 이 50만 원을 이자 계산을 12번 다 해버렸어. 이자 계산 12번 다 계산했잖아. 돈이 구분이 안 줬잖아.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안 했잖아.
그럼 저거는 50만 원이 들어 있었으면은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저걸 빼야 되는 거야, 50만 원 돈을.
응? 이거 저거 안 뺐었으면 이 돈을 받겠지.
저기서 저를 뺀다고?
이 돈에서 이거를 뺀다고.
그럼 50만 원을 안 뺐으면 1월 달에 안 뺐으면 저 50 곱하기 1.005에 11승을 더 받을 수 있었던 거네요.
응.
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자를 따로 계산 못하니까 한꺼번에 계산했다가 이자를 주는, 이거 이자를 주는 것처럼 계산, 이거 어차피 뺄 거니까. 용균이, 에이, 다음에 하지. 이런 표정이네.
전 이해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확실해?
알았어. 화내지 마. 자, 가자. 화내지 마. 자. 확실해? 그러면 좀 찔리지. 거기까지 가지 말고.
아, 찔릴 건데.
1.0.
찔리라고 찔렸는데.
나 용균이 그런 생각이야. 아이, 내가 혹시 다 이해 못하면 나중에 영상이라도 보지 이런 생각인데 거기다 대고 그냥. 자, 1.005. 네, 12승입니다. 손님, 12승. 자, 1.005 12승 얼마로 계산하래? 야, 0, 0617?
1,
얼마야?
0, 6, 1, 7.
0.0617? 아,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 1061만 7천원 이었고요. 이것도 계산하겠습니다. 0이, 아, 여기 세 개가, 0이 세 개까지 가면 안 돼. 두 개. 자, 두 개 다 계산했지? 0.005 50 곱하기 제가 얼마야? 이거니까 빼기 가면 0.0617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해야 돼. 그러면, 이거 0까지 하니까 5, 617, 5가 됐습니다. 예, 약분. 그래서 617만 원 빼야 돼. 617만 원을. 617만 원을 빼면 0.4, 5, 10, 4, 4, 4, 뭐 이렇게 됐어. 4, 4, 4, 4.
7 아니에요?
어?
7 아니에요?
아, 0.7, 오케이. 0.7, 네, 이렇게. 444만 7천 원이 통장에 남을 것 같은데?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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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444만 7천 원이 통장에 남아있을 것이다. 다음 가자. 다음 페이지. 여러분들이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죠.
자, 봐봐. 아까 선생님이 기말불, 이 기말불은 적금에 없다 그랬는데 지금 이거 내가 이거 기말불 적용한 거야. 처음으로 기말불이 적용하게 됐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건 적금 아닙니다. 적금에서 기말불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을 뺏었으니까 그런 거야. 자, 다음 페이지. 이번엔 상환. 상환 갈게. 상환. 빚 갚는 거. 여러분 인생이잖아. 여러분 인생. 네?
맞죠?
맞죠? 네. 부모님한테 잘, 월 쓰는 거 잘 계산해서 잘 드려라. 자, 보기 1번으로 갈게. 336. 이달 초에 100만원짜리 카메라를 샀어. 카메라 갖고 싶어서 현금 10만원을 내고 나머지는 이달 말부터 일정한 금액씩 6개월에 걸쳐 갚기로 했다.
6개월이면 무이자 할부 안 돼요?
매달 얼마씩 갚으면 되는지 구하여라. 맞아, 무이자 할부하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러면 너무 문제가 재미없어지니까, 네? 문제가 너무 재미없어지니까 뭐 카드는 6개월 할부 많아. 근데 집을 아까 청약 얘기했는데 봐봐. 제가 오늘 살게요. 봐봐. 제가 오늘 살게요 하면 3년 있다가 집이 완공이 돼. 그럼 3년치 이자를 내야 된단 말이야. 3개월 이자, 너네 집 다 알잖아. 만약에 뭐 6억 하면 그 6억의 이자를 어떻게 할 거야? 안 받을 리가 없지, 당연히. 그지? 지금 경기가 어려워서 이제 큰일 났다. 이자 1년 사이에, 1년 사이에 집 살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가 갑자기 집 아무도 안 살려고 이제 딱 바뀌었잖아. 1년 사이에. 그지? 응. 가자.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자, 100만 원짜리 샀는데 10만 원을 냈어. 이거 차가 그래, 차가. 야, 카메라 100만 원 뭐 이렇게 사면 되는데 차가 진짜 그래, 여러분. 도현 아빠 차가 뭐야?
K5요.
K5?
예.
5천만 원인데 누가 차를 5천만 원 툭 주고 삽니까?
좀 더 주죠.
아니야, 현금으로 사지를 않는다고.
아,
너네 집은 5천만 원이 그냥 항상 집에 있냐? 에이씨, 오늘 차 하나 사지 뭐. 5천 이렇게 하냐고. 우리 와이프는 그렇습니다.
와.
와,
모든 차를 다 현금으로. 자, 봐.
잘 음.
우리 와이프가 수학과 졸업했어. 근데 수학과 왜 졸업했는지 모르겠어. 우리 와이프는 이자를 내는 거야.
쌤은 수학과 아니세요?
전 수학과 아닙니다.
공대라고 하셨잖아.
아,
전 건축공학과.
예.
건축학개론.
예, 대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책 이름이 건축학개론이에요.
진짜요?
네.
어려워요, 그거? 건축?
개론, 대충 이론, 대충 1학년 때 배우는 거라고 그냥.
대충 알려주세요.
네?
대충 알려주세요.
건축 해요, 진짜로?
뭘?
거기서 건축해요?
뭘 건축해? 뭘 물어보는 거야?
집 같은 거 만들어요, 대학교에서? 건축학과 가면?
막 졸업 과제로.
저거 오드락으로 흰종이 집 만들고.
도드락 같은 걸 만들어요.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당연히 졸업작품 해야지. 그러니까 봐봐.
뭘로요?
예를 들면 지금 예를 들면 서울에 서울미술관이 공모전이 나왔어.
예, 예.
예를 들면 실제 공모전이 나오면 그거를 가정에 내가 참석한다고 가정하고 그걸 직접 공모전에 낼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보는 거야. 네?
그 졸작이에요?
아,
어?
그 졸작이에요?
그리고 근데 우리 거는 100명이었으니까 작품이 뭐 하나 두 개면 안 되지.
근데 막 그런 거 계산해요.
어?
중력 이런 거.
그러니까 선생님도 건축공학과 들어가기 전에는 몰랐는데 건축공학과 들어가 봤더니 엄청 분야가 많아. 그러니까 너가 얘기하는 거는 다시 건축공학과 들어가서 그 안에서 구조를 배워. 구조역학을 배워서 이 구조역학은 진짜 수학이야.
아, 왜요, 수학?
구조역학에 이제 관련된 얘기고.
쌤은 쌤 뭐였어요?
그냥 자랑,
선생님은 시공,
예?
자랑이야.
시공, 아파트 짓는 저런 거.
아,
그럼 선생님은 그 아파트, 여기, 요 아파트 단지가 1조짜리야, 1조짜리. 그럼 내 1조짜리 지을 수 있냐고. 아니잖아. 어? 그러면 예를 들면, 그러니까 아까처럼 저는 미술관을 설계를 해서 그걸 다 모형으로 만들어서 무슨 의미를 가져서 이 미술관을 만들었습니다 해서 쭉 1년 내내 하는 거야. 처음에는 3월 달에는 저런 의도가 이런 의도입니다. 야, 그런 미술관이 어딨어, 교수가 말고. 1학년 때는 자기가 살고 싶은 집을 만들어 보라 그래. 나 이런 집에 안 살고 싶네? 막 밟아버려. 작품을 갖고 가면. 얼마나 짜증나겠어. 그건 1학년 때고, 1학년 때고, 그래서 선생님, 그러니까 설계하는 사람들은 그런 작품을 직접 자기가 새롭게 디자인을 해서, 응? 도면을 다 그려야 되는 거고, 선생님은 저런 아파트를 어떻게 안전하고 빨리 짓는 공법을 연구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공법으로 해서, 선생님 탑다운 공법.
네.
그래서 여기 강남역에 동부화재 사옥이 있어. 진짜. 그때 막 한 터파기, 이게 땅 파기 해서 한 3층까지 올라갔던 그 공사가 되고 있는데, 나 같으면 이렇게 짓고 싶다. 아니면 나 같으면 이걸 빨리 하고 싶어서 어떤 공법을 쓰겠다. 뭐 이런 걸 이제 발표를 하는 거야. 응? 탑다운 공법이 뭐냐면, 봐봐. 보통은 지금 그래. 땅을 다 파. 이 지하 공사가 되게 오래 걸려. 지하 공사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저기 있는 보통 아파트를 제일 안전하게 지으면 한층 올라갈 때 한 달이면 돼.
네?
제일 안전하게 지으면 한 달, 한층 올라갈 때. 그럼 1년이면 몇 층 올라가?
12층.
그럼 36층 올라가려면 3년이 걸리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이미 이 3년이라는 게 다 돈이야. 건설회사에서 자기네 1조가 있어서 이 건물을 짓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디 가서 돈 빌려와?
분야.
네.
은행 가서 돈 빌려와서 그 돈을 이제 막 이제 쓰고 지급을 한 다음에 분양을 다 팔아서 거기 차익을 먹는 거야, 건설회사는. 이자 다 낼 거 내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자를 적게 내려면 빨리 지어야지.
빨리.
그래서 한 달에 2개 층씩 이렇게 막 해야지. 한 달에 2개 층씩. 응? 근데 이 지상 공사는 빨라. 근데 밑에 공사가 어려워, 밑에 공사가.
어,
통합 공사. 그래서 top-down 공법이라는 거는 가운데 치고 공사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Top-down 공법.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이런 연구를 해서 이게 대학교 때 배웠지. 배운 걸 가지고 내가 이 동부아지 사옥을 45층짜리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공기를 최대한 얼마 단축시키겠다. 뭐 이런 걸 이제 발표를 하는 거야. 그러면 그런 거를 다 캐드로 이렇게 층이 올라가는 거를 탁탁 보여야 할 거 아니야. 디자인하는 애들은 직접 모형으로 만들어야 되고, 우리는, 응? 우리는 모형도 있긴 있지만 캐드로 그 올라가는 탁탁탁탁 올라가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그래서 발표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 새끼들 왜 그런 쓸데없는 걸 물어봐. 지금 한 20몇 년 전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많이 바뀌었겠지. 자, 그래서 차를 사면 보통은 5천만 원짜리 차를 어떻게 5천만 원 딱 주고 사냐고. 그러지 못해. 1,000만 원 주고 4천만 원은 제가 매월 나눠 갚겠습니다. 를 차 파시는 분들이 딱 와서 설명을 쫙 해줘. 이 차 원래 얼마인데요? 얼마 있으세요? 아, 1,000만 원을 내시면 4천만 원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36개월 동안 갚으시면 됩니다. 계산을 딱 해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사는 거야, 차를. 그리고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면 말이야. 100만 원짜리인데 그래도 이 사람은 10만 원 냈어. 얼마 빚진 거야, 지금? 100만 원짜리를 10만 원 냈으니까.
90만 원.
90만 원 빚진 거야, 90만 원을. 예? 이걸 몇 번에 나눠 갚으래?
6개월.
6번에 나눠 갚으래. 6번에 나눠 갚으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눠 갚으래. 그러면 모든 돈에는 이자가 붙는다 생각하면 저 이자 얘들 받을 거라고. 응? 그러면 원리율 얼마래? 1%, 1%, 1%, 1%. 1.01에 6개월치. 이게 첫 달 내가 갚은 거고요. 첫 달 갚고, 두 번째 달 갚고, 세 번째 달 갚고, 네 번째 달 갚고, 다섯 번째 달 갚고, 여섯 번째 달 갚을 거야. 마지막 갚을 때는 없어, 이자. 그래서 여기에 1.01, 1승부터 간다고. 그래서 상환, 내가 빚을 갚을 때는 기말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기말불. 첫 항에 이자 없는 거. 마지막 갚고 끝! 이렇게. 너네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 내가 아까 거랑 비슷한데 내가 내는 돈 얼마야? 갚는 돈은?
90만.
그냥 A야, A. 여기 A. 내가 A1 갚을 거고 A1 갚을 거고 A1 갚을 거고 A1 갚을 거란 말이야. 근데 그 A1이 15만 원이라 생각해봐. 그럼 저기에다가 첫 달은 90만 원 이자가 생기겠지. 두 번째 달은 15만 원 갚았으니까 75만 원 이자를 계산해야지. 또 15만 원 갚았으니까 60만 원 이자 계산을 해야지 35만 원 이자 계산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뭔 소린지 이해되니? 근데 계산이 그게 안 돼.
예.
아니 물론 선생님 저는 계산기로 하겠습니다 하면 되는데 안 되니까 이런 방법을 선택하는 거야. 내가 이자를 6개월치를 다 냈다 치자. 치는 거고, 얘는 그 대신 이 돈은 내가 한 달밖에 안 쓴 거거든. 첫 달 15만 원 갚았잖아. 이건 내가 한 달 썼는데 6개월치 내면 아까우니까 5개월치를 받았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받은 게 아니라 받았다는 개념인 거예요. 그럼 요 이자가 몇 달 차이나 이게?
한 달, 두 달,
얘는 이자가 몇 달 차이나? 근데 내가 이 돈 두 달 쓴 거야.
어?
맞잖아. 두 달 있다 갚았으니까 내가 두 달 동안만 빌린 거지. 두 달치 이자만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얘는 석 달치, 넉 달치, 다섯 달치, 얘는 여섯 달치. 마지막 낼 때는 내가 탁 냈지만 이거 실질적으로 내가 받는 돈이 아닙니다. 이자 계산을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더하기. 자, 가자. 1.01 마이너스 1. 근데 너는 똑똑하다. 이거를 잘 못 알아듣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야, 상환은 무조건 기말불이야. 이자는 무조건 붙어. 뭐 이렇게 막 설명을 했었는데 너는 아름답게 잘 이해하시니까 가자. 6승입니다. 저거 1.06, 0.6승 얼마로 계산하래? 1.06으로 계산하래. 이거 1.06으로 계산하래. 90 곱하기 90 곱하기 1.06. 1.06. 자, 이거 갑니다. 0.01 A 곱하기 이거 1.06이니까 0.06 90 곱하기 1.06 약분하면 6A입니다. 6A 90 더하기 1.06 90을 6으로 나누면
15.
15, 15, 15 A는 1.06 곱하기 15가 되겠습니다. 계산하자. <coughs> 15만 9천원. 15만 9천원. 이거 진짜 그렇게 돼? 15만 9천원 맞네. 그죠? 15만 9천원 이렇게 되겠네요. 15만 9천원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저 90에 저거 6승은 6개월 동안의 원리 합계를
이게 그냥 이자 원리합계라고 하면 선생님 적금이랑 헷갈릴 수도 있거든? 적금 내고 내고인데 원리합계는 맞지 이것도.
6개월 동안 갚아야 되는 돈 전체.
전체예요. 예. 자, 생각해봐. 얘들아 생각해봐봐. 내가 90만 원 빚진 거잖아.
네.
물론 이게 16만 원은 아닌데 16만 원을 받으면 16만 원에서 6개월 하면 96만 원 정도 갚은 거라고. 96만 원에서 6천 원 빼니까 95만 4천 원. 요 6개월 하면 95만 4천 원이네. 95만 원 4천 원을 갚게 된, 내가 내 돈 95만 4천 원을 쓴 거야. 90만 원을 빌렸지만. 맞잖아.
이해되세요? 54,000원 정도를 내가 더 내는 걸 알면서도 차를 그렇게 사는 거라고. 당장 내가 현금이 없으니까. 왜냐면 용균이가 봐봐. 수원외고 졸업하고 서울대 딱 갔어. 삼성전자에 딱 취업했어. 첫 달 급여를 500을 받았단 말이야. 그때도 얘기했던 것처럼 차비도 엄마한테 받아 쓰고 밥값도 엄마한테 받아 쓰고 여자친구한테 절대 선물하지 않고 커피도 안 마시고 해서 500만 원을 통으로 저금했어. 하나도 안 쓰고. 그럼 얘가 벤츠를 사려면 한 2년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지 마라.
내가 그 현금을 다 갖고 살려면. 그럼 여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샀는데 그 사이 여자친구 다 도망갔겠네.
돈 많은 여자를 만나서.
그니까 돈 많은 여자 만난다고?
이미 도망가요.
알았죠. 돈 많은 여자가 미쳤다고 너 만나주냐고.
너 전남도
알았어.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하자.
예? 아, 예.
이거 수원.
아.
저 화장실 좀요.
여기까지 하자.
네.
보통은 선생님이
아, 부럽더라고요.
아, 졸려.